안녕하세요, 데니엘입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가 동영상에서 앞으로는 이제 문장을 구성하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하는 방법이랑 저희가 speaking 할 때 팁들에 대해서 다뤄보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저희가 뭘 다뤄볼 거냐면 speaking 팁을 또 이제 좀 구체적으로 다뤄보려고 해요. 그래서 be동사에 관련된 이제 speaking 팁인데요. 우리가 be동사를 너무나 뭐 익숙한 am, are, is가 있지만 얘네들을 우리가 speaking을 할 때 어떤 식으로 읽어야 되는지, 또 왜 안 들리는지 사람들이 말했을 때 그런 거를 간단히 알고 연습을 해볼게요, 오늘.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을 여러분들이 한번 만들어 보세요. 첫 번째 문장이 쉬운 문장인데 나는 학생입니다. 나는 학생입니다 했을 때 모든 사람들이 I am a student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중요한 팁은 be동사는 웬만해서는 이제 시간을 많이 쓰지 않아요. 그러니까 앞에 있는 주어랑 붙어서 많이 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I am보다는 I'm 정도로 빨리 가면 I'm 정도 나와요. I'm, 그죠? I am이 그냥 I'm 하고 뒤에 a가 나온다 말이죠. 그래서 거기까지 붙어가요. 여기서 또 이제 두 번째 팁은 뭐냐면 관사 있어요. A 같은 부정관사라 그러나, 그죠? 이런 a는요, 그러니까 원래 뜻이 1이라는 하나라는 뜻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얘가 이제 하나라는 그 숫자가 문장에서 굉장히 중요하면 뭐 one이나 a를 잘 들리게 해주는데, 이런 그냥 뭐 크게 뭐 여기서 나는 학생이야 했을 때는 사실 한 명의 학생에서 한 명의 의미가 그렇게 부각되진 않잖아요. 그런 경우 또는 대부분 앞단어랑 또 붙어가요. 그래서 I am a가 I'm a 돼요. I'm a. 그 다음에 student죠. 그러니까 I'm a student, I'm a student, I'm a student. 그렇죠? I'm a student. 연습을 한번 해보시죠. I'm a student, I'm a student. 그 다음에 student도 액센트를 은근히 많이 틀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student, student 이러시면 정말 못 알아듣고요. student예요. student. I'm a student. I'm a student. 오케이? 저희 세 번씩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좋아요. I'm a student. I'm a student. I'm a student. 자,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예문을 하나 드리면 주어를 바꿔볼게요. 학생이었으니까 그녀는 선생님입니다 하면 여러분 어떻게 읽으셔야겠어요? 위에서 제가 알려드린 팁들을 정리하면 첫 번째는 be동사가 또 나오니까 주어랑 붙어서 시간을 많이 안 쓰겠고요. 그 다음에 또 관사 a가 나올 테니까 얘도 붙어가겠죠. 그 다음에 teacher 같은 경우 뭐 특별한 액센트는 없으니까 그냥 teacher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얘를 또 읽어보시면 she's a teacher 이죠. She's a teacher. She's a teacher. She is a teacher 이러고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말 안 하죠. 그죠? She's a teacher 이런 식으로요. 이것도 한번 세 번 연습을 해보시면 좋아요. She's a teacher. She's a teacher. She's a teacher. 오케이.
자, 그럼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예문을 하나 더 드릴 건데요. 그들은 한국에 있습니다. 이런 표현이에요. be동사가 사실은 그 상태에도 많이 나타내지만 위치, 우리가 많이 사용하지 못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come and go 커버하는 거랑 위치에도 많이 쓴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되는데, 그죠? 그래서 예를 하나 지금 드려드렸던 문제가 그들은 지금 한국에 있다 였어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예요. 주어는 they일 테고요. be동사는 뭐 당연히 are이겠죠. 그 다음에 한국에 있습니다니까 전치사 in이 나와야 돼요. 근데 여기서 또 여러분들 하나 알아두셔야 될 팁은 전치사도 여러분 굉장히 앞에 붙어서 많이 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they 그리고 are be동사 in 전치사 모두 합쳐서 they're in Korea예요. They're in Korea. They are도 아니고요. They're, they are. 이거 많은 분들이 되게 헷갈려 하세요. 얘가 their인지 they are인지. 그래서 그건 뒤에 문장 보고 충분히 파악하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발음을 습관화하시면 좋아요. 좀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they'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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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y're 빨리 가면 한 음절 정도 나와요. They're, they're in Korea, they're in Korea. 그죠? Korea도 액센트가 있어요. Korea. 그래서 they're in Korea, they're in Korea. 이런 식으로 또 연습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아요. 그쵸? 자, 오늘은 이제 be동사 speaking 관련된 팁들 몇 개 알려드렸는데요. 한번 오늘 했던 예문들. 그래서 I'm a student, I'm a student. She's a teacher, she's a teacher. They're in Korea, they're in Korea. 요 정도 세 문장 연습하면 그 be동사 speaking 할 때 조금 더 많이 개선된 상태로 구사하실 수 있으니까요. 많이 연습을 해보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Have a nice day.